힘들죠. 그거 진짜 그것만 하면 상관없는데 그거 하면서 이제
I thought I would be good by now. I had to figure all out.
이거는 밥 마셔라.
어? 저, 아, 하얼빈?
아, 할빈이야. 할빈 괜찮아.
이거 좀 눌러봐요.
뭐?
돌아가는 음.
이게, 이게 누르는 거 아니야?
아, 누르면 돼.
오늘은 날이 더워서 가볍게 맥주 한잔하러 양꼬치집에 왔다. 여기 오면 우리는 항상 무한리필 양꼬치를 시킨다. 꿀 없는 호떡이 항상 기본 안주로 나온다.
이거 할빈이야. 이, 이 맥주, 이 맥주도 괜찮아.
아저씨들은 항상 소주를 맥주처럼 마신다.
아, 안 사.
와, 따 씨. 계란 좀 달라 그래.
지란? 술 있잖아.
아, 저 있구나.
지란 좋아해?
계란 좋아해.
에이, 내 좋아하는 건 냄새는 괜찮아. 별로.
별로예요?
지란 가루 낸 거 있다고.
음, 음,
이거는 통이잖아. 가루 낸 거, 이 원래 다들 하면은 이거 가루를 막 해가 기름을 발라줘, 이렇게.
음.
기름 바르면서 구워준다고. 진강에도 보면 이리 져서 이만큼 길어. 아, 한 번에 하면 백 개씩 막 구워. 기름 막 발라면서 뭐 엄청 하잖아. 조금 먹나 이제.
땡초 좀 달라 그래.
응?
사장님.
뭐? 뭐 줄라고?
땡초, 땡초. 고추, 고추, 고추 좀 주세요.
매운 거 있잖아.
매운 거요? 네. 네, 고추 매운 거.
그거 어떻게 먹으려고?
어?
어떻게 먹으려고?
고추 매운 거 갈아 놓은 거 있잖아.
고추 가루?
어.
한국말을 하는데 말이 안 통한다.
맥주 마실 거야?
시켰으니까 먹어야지, 일단.
소맥을 타려고 했는데 맥주 맛을 보라고 했다.
한 모금 마셔.
안주는 한번 봐야지, 그러니까.
그 맛이 그, 그 그냥 소주 마셔 그 맛은 틀리다니까 맛이.
당연히 틀리지, 그러면.
아이,
같으면 안 섞어줘. 응, 오케이. 아이, 영.
좋아?
응?
좋아?
아니, 섞어야 맛있다.
청도맥주는 나. 난 이거는
맥주만 먹기에는 간이 안 맞았다.
덜 익었다고. 안에 밖 밖에 익은 것 같아도 안에 속은 덜 익었어.
아, 양고기는 소고기랑 똑같은겨.
아니요. 뭘 똑같아. 틀려.
양꼬치가 참 맛이 있었다. 오늘따라 찌란이 땡겼다. 오늘은 많이 먹지 않았는데 너무 취한 것 같다. 얼마 먹지도 않았는데 왜 그랬을까? 그런데 편집하다 보니 생각보다 많이 먹었다.
Frankenstein, draw the picture, color all the lines. When he's right, I take the test
안주를 안 먹는 거 보니 이쯤부터 취한 것 같다.
I'm in. He kissed me till I'm numb, and then I dream so
이렇게 먹고 나면 다음날 꼭 후회를 한다.
Never on my nerves, gets along with my dad. I've been searching, don't think it's out there. Oh, so loyal, makes me
내가 오늘 진짜 미안하다.
뭘, 뭐, 뭐가 미안해?
아, 니 뭐 돈 내는 게 미안하잖아. 진짜 오늘 똑같은 진짜.
사실 나는 그거보다 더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술값을 내가 낸 것도 일주일 만에 알았다.
한 대 쪽팔린다. 야, 씨, 개.
얼마 나왔어? 아, 오만 원 나왔어?
응. 오만 오천사백팔십 원.
응, 오케이.
오십만 원 나왔다.
이러고 영상을 찍었다는 게 참 대단하다.
네.
인정 많아. 내가 오늘 실수했네.
뭐
면실 그거 뭔데 실수.
어쩐지 아침에 일어났는데 방에 월드콘이 있었다.